자, 이 차 부등식. 자, 정리하면, 그렇지. 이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야. 근데 이건 이 차 부등식 했기 때문에 일단 a가 영이 아닌 것만 생각해야 돼. 그 말이 없을 때는 a가 영인 경우도 생각해야 돼. 그러면 이제 이건 이 차식이 근을 구하라 이런 게 아니잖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도록 하는 값을 찾아라 이 말이잖아. 자, 그럴 때는 요거 그래프를 생각하라. 음. 그럼 요게 여섯 개죠, 요렇게. 요 여섯 개 중에 항상 요렇게 돼야 돼, 항상. 그럼 몇 번째 그래? 항상 작거나 같은 것만 있어요. 그렇지. 그럼 요거 두 개가 그렇잖아. 그럼 요거 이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면 된다. 자, 요렇게 그려지기 위해서는 최고차항은 음수가 돼야 돼. 그 다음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영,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요게 작은 거고 요게 같은 거. 그럼 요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이렇게 돼. 이, 팔, 십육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근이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팔보다는 크다. 그런데 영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그럼 영보다 작더라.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가 여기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 그 최대값 구하라 했으니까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된다.